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련된 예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x의 제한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 범위 내에서 이 함수 전체의 함수값이 최대값은 얼마고 최소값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값을 기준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값을 생각하기가 편하게 이 전체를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밑이 일단 3이죠. 밑이 3. 그러니까 3은 1보다 크기 때문에 지금 이 t값이 크면 클수록 전체가 최대가 되고 작으면 작을수록, t가 작으면 작을수록 전체도 작아지겠죠. 따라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t값이 언제 최대인지 언제 최소인지 그것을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럼 2차 함수인데요. 2차 함수를 최대 최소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지금 이제 이 부분이 완전 제곱으로 바뀌게 되죠. 그리고 3 이렇게 돼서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1, 3이 꼭지점이 되고요. 밑으로 볼록이죠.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지금 이 x값, 이 x값의 C 0하고 3 사이이기 때문에 0하고 3 사이에서 최대 최소값을 확인하면요. 그러면 3일 때 최대값이겠네요. 그리고 최소값은 1일 때 3이 될 것이고요. 그러면 지금 이 식에다가 3을 대입하면 7이 되죠. 그래서 최대값은 7, 최소값은 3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 우리가 생각한 이 t값이 이 전체가 t로 지금 치환이 된 거죠. T값이 3과 7 사이 값이기 때문에 이 전체의 값 t값, 그래서 최대값은요 7일 때 로그 3의 7 이렇게 최대값 갖게 되고요. 3일 때 최소값일 텐데요. 그럼 로그 3의 3, 그래서 1, 그래서 1이 최소값이 됩니다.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밑이 3분의 1이고요. 그리고 역시 진수는 2차 함수꼴로 주어졌고 x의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에도 이 부분을 t로 치환을 해줄 것인데요. 지금 이번에는 밑이 3분의 1이죠. 3분의 1은 0하고 1 사이 값이기 때문에 이 전체가 크면 클수록, 이 t값이 크면 클수록 전체는 작아지고 이 t값이 치환한 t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전체는 커지겠죠. 따라서 역시 이제 t값에 우리가 최대 최소값을 알기 위해서 또 치환을 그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6을 4와 2로 나누어 줬고요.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러면 이거를 지금 그래프로 그려서 최대 최소값을 확인하면요. 지금 꼭지점은 2,2가 되죠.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것이고요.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범위가 3에서 7 사이니까 3에서 7 사이. 그러면 3일 때 최소값, 7일 때 최대값이겠네요. 그래서 이 식에다가 3을 대입하면 3이 되고요. 최소값은 7을 대입해서 계산하면은 최대값은 27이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찾는 t의 최소값은 3이 되고요. 최대값은 27이 됩니다.
그러면은 값이 크면 클수록, 이 전체 값이 크면 클수록, t 값이 크면 클수록 이 전체는 오히려 작아지는 거죠. 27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고요. 3일 때 최대값을 가질 것입니다. 그럼 대입을 해서 실제로 확인을 하면요. 로그 3분의 1에 27이 되고요. 그러면 이 식을 좀 변형을 시키면 요 로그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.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 3과 마이너스 1을 앞으로 보내주면은 마이너스 3 이 최소값이 되는 거죠. 그리고 3을 대입하면요. 로그 3분의 1에 3. 3분의 1이 3의 마이너스 1제곱이기 때문에 전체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1이 최대값이 되겠네요.